오늘 운동은 스쿼트 그리고 오버헤드 프레스 이렇게 두 가지 했습니다. 자, 당분간은 제가 스쿼트를 5개에서 3개 정도씩 쌓아가면서 자연스럽게 무게를 올리면서 훈련량을 채워볼 생각입니다. 근데 제가 어떤 정도인 강도로 했을 때 몸이 회복이 되고 몸에 이런 항상성을 교란하는 타격이 가는지를 잘 알기 때문에 그런 범위 내에서 무리하지 않고 즐겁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하나의 실험이고, 특별히 딱딱 이렇게 틀에 맞춰서 한다기보다 이런 느낌으로 채웠을 때 어떤 느낌인지 좀 더 실험을 해보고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불독 그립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고자 하는데, 자, 불독 그립이 잘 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잘 안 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래서 불독 그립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이 왜 안 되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하고, 그리고 또 한 가지가 불독 그립이 잘 안 되는 손 모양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한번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일단 불독 그립이 손 모양을 떠나서 잘 안 되는 이유는 너무 내회전을 해서입니다. 그래서 내회전을 많이 하지 마시고 거의 일반 그립과 똑같이 잡힌다고 보시면 됩니다. 일부러 내가 손을 돌리게 되면은 팔 자체가 돌아가게 돼서 이런 몸의 합이 깨집니다. 어찌됐든 내회전 하지 말고 그대로 잡아야 하는데, 자, 근데 그대로 잡으려고 하면은 이 엄지손가락의 모양 때문에 바벨이 손에 제대로 얹어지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저 같은 경우 엄지손가락을 이렇게 벌려서 뼈를 엄지손가락을 아래로 누르게 되면은 이 엄지손가락 손바닥 쪽에 있는 뼈가 이렇게 평평하게 펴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바벨을 내회전하지 않아서 아래에서 위로 밀면서 최대한 손꿈치 쪽에 올려서 저는 그립을 잡는데, 근데 제가 코칭을 정말 많이 하다 보니까 사람들 손을 보면 손바닥이 사람마다 뼈 모양이 다 다릅니다. 저 같은 경우 엄지손가락을 아래로 누르게 되면 아래 사진에서 보신 것처럼 이 밑에가 거의 평평하게 빠집니다. 근데 어떤 분들은 이 약간 칼발 같은 느낌, 손도 약간 칼발 같아서 이 엄지손가락 있는 데가 약간 이렇게 손바닥에 붙어서 생기신 분들이 계십니다. 그런 분들은 엄지손가락을 아래로 누르더라도 엄지손가락 쪽에 있는 뼈가 이렇게 펴지지 않아서 이런 내회전을 하지 않고는 손꿈치 쪽에 바벨이 잘 안 가는 분들도 계십니다. 자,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설명한 대로 불독 그립을 하고자 해도 잘 안 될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어떻게 하냐면, 제가 보기엔 선택지가 두 가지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 가벼운 정도로 내회전을 한다. 아주 조금만 손을 안쪽으로 돌려서 이 손꿈치 쪽에 손바닥 전체적으로 무게가 실어지게 하는 방법이 첫 번째 방법이고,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 제가 말한 대로 최대한 아래로 내리는데 이때 손목이 아마 꺾일 겁니다. 그 위치에서. 그래서 꺾이지 말라고 거기서 손목 보호대를 강하게 착용하는 것. 제가 손목 보호대 착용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영상에서도 이야기를 한 적이 있는데 이 손목 주름 있는 데가 손목 보호대 중간에 오게 이게 손바닥을 덮도록 손목 보호대를 차셔야 합니다. 그것도 타이트하게. 그렇게 되게 되면은 손목이 뒤로 눕지 않아서 누워도 약간 잘 안 누워지게 돼서 손에 좀 보다 잘 얹어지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런 걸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원래 가장 좋은 건 제가 앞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엄지손가락이 아래로 내려와서 이게 수평이 맞아서 내회전하지 않고 그냥 잡는 게 좋은데, 그게 안 되시는 분들은 이 손바닥 모양 때문에 그런 거니까 그게 안 되시는 분들은 제가 앞에서 설명한 그 두 가지 방법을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 같은 경우도 사실 예전에는 이렇게 일자로 펴지지 않았었던 것 같은데 이 불독 그립을 하도 많이 하다 보니까 손바닥에 굳은 살도 생기게 되고 그에 따라서 약간 뼈의 변형도 일어난 것 같기도 합니다. 근데 여러분들도 제가 알려드린 이런 되시는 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대로 최대한 연습을 하시고, 안 되시는 분들도 앞에 설명한 그 두 가지 방법을 적용해서 오버헤드 프레스라든지 벤치 프레스 할 때 적용을 해보신다면 훨씬 더 손목에 부담 없이 그리고 손에 힘을 빼면서 강하게 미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